시월 달 새가족반을 수료하신 분들 수료식을 거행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수료하신 분들 나올 때 박수로 크게 축복해 주시길 바랍니다. 네, 이분들을 뒤에서 후원하시고 또 격려해 주신 분들이 선물 드리고 있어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제가 다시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사랑하는 영혼들을 축복하며 기도합니다. 효성중앙교회에 등록하시고 이제 한 가족이 되기 위한 소정의 과정을 마치고 이제 어엿하게 새 가족이라는 새자를 떼고 한 가족이 되었습니다. 믿음의 한 가족, 천국에 가서도 한 식탁에 앉을 천국의 가족까지 이어져가는 우리의 관계가 되게 도와주시옵소서. 이들을 전도하고 교회에서 양육하시고 정착하도록 도우신 이들을 축복하여 주시고, 효성중앙교회가 사람을 낳는 교회, 사람을 세우는 교회, 사람을 존중해주고 하나님의 자녀로 길러내는 복된 교회의 사명을 다하도록 하나님 이 교회를 축복해 주시옵소서. 오늘의 영혼을 주님 받아주시고 천국 백성 삼으신 걸 믿고 감사와 영광을 돌립니다. 저희들의 삶이 끝나는 날까지 주님 흔들리지 않도록 붙잡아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복하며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들어가실 때 다시 한번 박수로 축복해 주세요. 네, 감사합니다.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오늘 새가족 수료하신 분 중에 이건영 성도님께서 아, 대표로 소감, 간증을 해주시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박수로 맞아주세요. 맞습니다.
네, 안녕하십니까. 저는 마흔아홉 살의 나이에 처음 이 바, 교회에 제 발로 처음 디디게 된 이건형이라고 합니다. 제 주위에는 동생을 비롯해서 많은 친구들, 목사, 목사님들이나 아니면 감리교 신학대 교수도 있고 여러 사람들이 있지만 교회에 대해서는 전혀 관심이 없는 그런 사람이었습니다. 근데 여동생 둘, 둘의 여동생들이 저를 전도하기 위해서 많은 노력을 했지만 저는 신경을 전혀 교회에 대해서 마음을 전혀 열 수 없는 그런 삶을 살았습니다. 그러던 중 제, 지난 이월 달에 저희 여동생 집에 불이 났습니다. 그 불이 나서 달려가 봤는데 아, 너무 엉망진창이 된 그 집에서 저는 그걸 보고 그랬습니다. 얘네들이 이제 이 여동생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면서 항상 거기서 살아있기 때문에 저는 그게 항상 불만이었던 사람이었습니다. 음, 그런데 어이, 더 어이없는 것은 그 어리 아수라장이 된 그 현장에서 웃으면서 아무 뭐 제가 생각할 때는 밥 먹을 생각도 없듯이 그런 생각이었는데 웃으면서 행복하게 밥을 먹 도시락을 먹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음, 이상 그 밥이 넘어가지 않는 제 상황에 참 마음이 좀 안 좋았습니다. 그래서 제 동생한테 저는 이제 미쳤, 미쳤나 보다라고 저는 그때 제 마음속으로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근데 청소를 도우려고 제가 하고 있는데 제 여동생이 교회를 간다고 나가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제 매제한테 물어봤죠. 제가 지금 어디 가냐고. 지금 아수라장이 된 이런 교, 어, 불난 집을 치워야 되는데 어디를 가냐고 했더니 교회를 간답니다. 그래서 저는 거기서 그래서 더 서슴없이 저 미친놈이라고. 그, 그 미친놈이 이 교회에 있는 이은숙 씨 집사입니다. 제 상식으로는 저지 제가 교회를 믿지 않는 저 상식으로는 그걸 이, 이해할 수가 없었습니다. 그래, 그 화를, 화도 나고, 그 매제한테도 저렇게 내 동생이 이런 상황을 이해를 못하고 가는 것 같은 게 이제 화도 나고 미안도 하고 해서 화를 또 더 냈더니 그 매제가 하는 말이 그러더라고요.
형님, 저도 솔직히 제가 교회를 안 믿었으면 저런 애엄마 솔직히 머리채를 잡든 어떻게든 화를 내겠는데, 근데 형님, 애들 살아보니까 애들 엄마가 하나님의 일을 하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더 큰 일을 하신다고 하시더라고 말씀을, 어, 매제가 얘기를 하더라고요. 근데 그 저는 그 말을 솔직히 이해를 못했습니다. 근데 조금 있다 나니까 뭐 교회 사모님하고 여러분들이 급하게 이제 뭐 아무것도 필요 저 없으니까 이제 여러 가지를 싸갖고 주-, 들어오셨더라고요. 그래서 인사를 하고 청소를 하고도 집에를 돌아갔는데 <clears throat> 막내 여동생이 그러더라고요. 언니네가 집이 불나기 전하고 집이 불타고 나니까 집 사정이 더 좋아졌답니다. 그래서 그게 뭔 말인지 전 이해를 못했어요. 그리고 그 일이 있은 지 얼마, 그렇게 얼마 되지 않아서 제가 아주 소중한 사람이 저희 집을 다니러 왔다가 가면서 저희 티비, 집 티비 앞에다가 성경책을 하나 뜬금없이 놓고 가더라고요. 근데 그게 왜 안 갖고 가냐고 하니까 무거워서 안 갖고 간답니다. 그 성경책 갖고 올 때는 잘 갖고 가는데. 근데 저는 사실 그게, 그걸 전자 믿었거든요. 근데 하루가 지나고 이틀이 지나고 그 성경책에다 묻지를 않는 거예요. 먼지는 쌓여가는데. 그래서 제가 물어봤죠. 왜 성경책을 안 갖고 가느냐고. 그랬더니 그냥 지 웃으면, 그냥 웃으면서 무거워서 안 갖고 왔다고만 하고 다른 말은 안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여기 서울 교회를 나오고 나서 제가 그 사람한테 그걸 물어봤어요. 왜 정말 그 성경책을 안 갖고 왔냐고. 그랬더니, 음, 제가 저희 집에 한 번은 청소를 하면서 예전 지나간 사람이 그 부족을, 부적을 해놓은 거를 제가 다 마서 한번 태운 적이 있어요. 근데 그 태우고서 그 얼마 안 지나서 근데 그걸 사고가 차도 걷어놨고 여러 가지 불미스러운 일이 많이 있어갖고 솔직히 부적이 태워서 내가 이렇게 됐나라는 생각으로 많이 지나간 말로 좀 염려스러운 생각을 표현을 했더니 이 친구가 그런 제 마음을 그 좀 위로랄까 달래기 위해서 성경책을 거기다 놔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근데 그런 그 말을 듣고 저는 조금은 교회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는 됐습니다. 근데 일요일 날 아침에 늦잠을 자고 딱 일어났는데 티비 앞에 성경책이 먼지에 수북히 쌓인 성경책이 되게 크게 보이더라고요. 그래서 제 동생한테 전화를 해가 문자로 교회, 내가 갈 교회, 너가 다니는 교회에 주소 좀 한번 보내달라고. 제가 문자를 그렇게 보냈더니 바로 전화가 왔더라고요. 끊기가 무섭게. 동생이 너무 좋아하더라고요. 그날 와갖고 처음에 왔을 때 목사님한테 동생이 하는 말이, 목사님 저 오빠 교회 데리고 들어 저 여기 오는데 꼭 이십칠 년이 걸렸다고요. 그게 울더라고요. 아, 근데 사실 저는 그 교회라는 자체는 저기 새신도 교육을 받을 때 그 교회 나가갖고 아멘이란 말을 할 때 언제 하는지를 그걸 몰랐습니다. 그 정도로 그런 거를 물어볼 정도로 저는 이 교회에 대해서는 정말 정말 아무것도 몰랐어요. 근데 이제 물어보고, 음, 근데 지난주에 이상한 일이 생겼습니다. 저는 근데 목사님이 기도하고 뭐 어디 이렇게 성경책을 읽어봐도 제 눈에는, 저, 제 귀에는 그게 꼭 외국말처럼 들렸습니다. 제가 알아들을 수가 없었으니까요. 그 말 자체가 그 꼭 외국말이 외국 사람이 와갖고 영어로 떠들듯이 그렇게 들렸었는데, 지난주에 제가 알아듣는 말이 생기더라고요. 제 귀에도 들리는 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그날 제가 원래 제가 집이 수원인데 여기 오, 일로 교회를 오고 있거든요. 근데 교회를 오면서 소래 터널을 보면서 제가 사진을 네 장을 찍었습니다. 터널 들어가기 전하고 터널 속하고 터널에서 밖을 내다보는 그 밝은 빛하고 그리고 터널을 벗어난 밝은 빛을 네 장을 찍어가지고 그 친구들 카페에도 올려가지고 너희들은 지금 위치가 어디냐고 물어봤더니 전부 다 터널 앞 깊은 속이라고만 전부 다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거기다 그렇게 썼습니다. 저는 터널을, 아니, 그러니까 나는 터널을 벗어나서 밝은 빛을 보게 됐다고. 감사합니다. 아직 저는 부족하고 아무것도 알지는 못하지만 새가족 공부하면서 아주 쉽게 하나님을 소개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그리고 첫 걸음마를 걷는 아기처럼 아주 서툴고 어색한, 어색합니다. 목사님과 성도들의 많은 가르침과 지도 부탁드립니다. 오늘 많이 당황스럽고 부끄럽지만 귀한 시간 마련해 주셔서 감사드립니다. 모든 하나님께 모든 영광 함께 올립니다. 감사합니다.